안녕하세요. 오늘은 뇌신경 12가지를 머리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뇌신경 12가지는 후각신경, 시각신경, 동안신경, 활차신경, 3차신경, 외전신경, 안면신경, 청각신경, 설인신경, 미주신경, 부신경, 설하신경 이렇게 있습니다. 한자를 알면 조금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게 될 거예요. 자, 이 방법은 하나, 둘, 셋, 넷 방법입니다. 자, 코는 하나죠. 그래서 하나코, 하나코. 일본 사람 이름 같죠. 하나코. 그래서 제1신경은 코, 냄새를 맡죠. 후각신경입니다. 두 눈, 눈은 두 개죠. 제2신경은 눈과 관련되어 있는데 눈은 시각을 관장하죠. 그래서 제2신경은 시각신경입니다. 세 번째 신경은 동안신경인데 이 동자는 움직일 동자이고 눈 안자입니다. 그래서 눈동자를 움직이는 그러한 신경입니다. 그런데 좀 쌤은, 우리 학교 쌤은 조금 동안입니다. 그러니까 좀 젊어 보인다는 얘기죠. 이건 동음이의어의 방법을 사용한 겁니다. 쌤은 동안이다. 우리 학교 선생님은 좀 젊어 보이신다. 실제로는 제3신경, 동안신경, 즉 눈동자를 움직이게 하는 신경입니다. 네 번째, 내과의 네 번째 내과입니다. 활차신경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도르래 신경인데 내과에서 활차, 도르래를 사용해서 물을 길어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활차신경. 다섯 번째는 다슬기. 예, 다슬기는 이제 3차 회식 음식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슬기 3차 회식, 3차 신경. 예, 다섯 번째는 제5신경, 3차 신경입니다. 여섯 번째, 여설 밖으로 던집니다. 예, 그래서 외전신경, 여섯, 여설 밖으로, 즉 외전신경입니다. 던져라. 자, 일곱 번째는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기억나시죠? 일곱 난장이들이 다 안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7신경 안면신경인데 얼굴 관장하는 신경입니다. 여덟 번째 제8신경 여덟, 여름. 여름에는 매미 소리가 맴맴매 많이 울리죠. 그래서 여덟 번째 신경은 청각신경입니다. 아홉 번째는 이제 히드라. 히드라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머리가 9개인 뱀이죠. 뱀의 혀를 멜롱 내밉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히드라, 뱀이 혀를 내밉니다. 설인신경, 이 설자가 혀 설자이고 목구멍 인자입니다. 그러니까 혀와 목구멍을 관장하는 신경이겠죠. 이제 열 번째는 열차신경, 미로를 지납니다. 그래서 열 번째는 미주신경. 미주신경은 우리의 내장까지 아주 깊숙이 관장하는 신경입니다. 이제 11번째, 열일하는 부하. 아주 열심히 일하는 부하 직원이죠. 그래서 부신경, 부신경 11번째. 12번째는 12신경, 설하신경인데 설자는 혀 설자입니다. 그래서 혀 아래에 관장한 신경입니다. 12사도가 혀 아래에 조금 뭔가 염증이 생겨서 안 좋다 생각해 보십시오. 12사도, 예수의 12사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1신경부터 제12신경까지 머리에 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